시작부터 엄청난 uphill이에요. 경사도가 야씨 어마어마한데요. 자, 바로 털렸습니다. 다리. 차량 통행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자, 울릉도 이거 시작부터 사람 잡는 uphill. 와, 깔딱고개도 아니고 이거 껄떡고개입니다. 숨이 껄떡껄떡 넘어가요. 자, 열심히 끌어 올라와서 첫 번째 터널 등장. 자, 울릉터널 도보가 있네요. 옆에. 좋습니다. 자, 짐을 실은 자전거도 갈 만큼 굉장히 폭이 여유가 있습니다. 원래 섬여행이 좀 up down이 심하긴 해요, 보통. 여기 좀 많이 심하네. 시작부터 그냥 아, 끌바 또 해야 되겠네요. 아우, 무릎이 너무 아프다. 그리고 오늘은 진짜 조금만 가고 쉬어야 돼. 와, 여기 uphill 봐. 선 시계 넘네. 와, 끌바도 힘들다. 으아, 씨. 계속 뭐 쉬며 가며 쉬며 가며 해야죠 뭐. 자, 저기 또 뭐 공사하네요. 예, 산, 산자락 깎고 있다. 뭐 울릉도도 이제 도로 싹 깔았으니까 건물 올려야죠. 자본 들어와야죠. 또 자연의 이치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내리막 나왔어. 내리막도 이게 이렇게 매운맛은 하나도 안 좋아. 손만 아파요, 손모가지. 브레이크 잡느라. 자, 저동항 왔습니다. 저동항. 삶의 활력이 넘치는 저동항. 자, 백 미터 고지 찍고 그냥 바로 다시 해수면으로 내려오네요. 그냥 내리박네. 자, 저 멀리 촛대바위인가요, 저것은? 와, 이런 게 멋있어, 울릉도는. 바위가. 또 사연이 있죠. 사연 없는 바위 없다고. 아버지가 이제 배 타고 나갔다가 하도 안 와서 걱정되는데 딸이 갑자기 돛단배 들어와서 이제 그걸 못 참고 배 있는 대로 막 헤치고 가다가 이제 파도에 그냥 예, 떠내려갔다. 그 자리에 바위가 생겼다. 다 죽어야 돼, 일단. 바위가 되고 뭐 무슨 이런 거는 다 죽어. 가족이 죽어. 효녀, 뭐 효자, 할미가 죽던지 뭐 누군간 죽어야 돼. 저동 해안 산책로, 현무암, 베개용암, 기공행인, 암맥, 해식, 동물, 해안, 폭포, 용암류, 클링커, 하이알로클라스타이트 등. 어, 들어가는 입구가 굉장히 분위기가 있어요. 오.
제가 아까 저 건너편에서 보면서 야, 여기가 멋있다라고 했던 그 반대쪽이구나 이게. 그러니까 야, 이거는 뭐 이렇게 벽을 쌓네요. 성벽을. 진짜 화산, 화산의 느낌이 나네요. 그죠? 화산 마그마가 흘러내린. 네. 아, 여기 멋있네. 이쪽은 바다, 이쪽은 화산암, 양쪽을 즐기면서 또 제주도랑은 또 사뭇 다른 느낌의 이 바위 암석이 있어가지고. 네, 여기까지네요. 공사 중 출입금지. 공사 기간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인데 지금 몇 년이야 지금? 아, 이 쌀밥을 안 먹으면 배가 금방 꺼져요. 간식 타임. 야, 이거 구독자 풀세트네요. 구독자 풀세트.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소세지 맛있는데 요거 은근히 요게 좀 비싼 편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자, 울릉도 하나로마트 일 킬로미터. 제가 지금 도마가 없어요. 도마. 도마를 잃어버려서. 사장님 혹시 도, 도마 있나요? 조그만 거 없, 없어요 혹시?
목요일 날 들어와요. 미안해요.
아이고, 네네네, 괜찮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혹시 여기도 포켓몬빵 들어오나요?
들어오는데 예약이 다 잡혀있었어.
아, 예, 예. 와, 비싸긴 하다. 천칠백 원. 핸드폰 이상하네, 근데. 꺼져버려, 이렇게. 아, 미치겠네. 야, 씨, 핸드폰이 왜 이러냐, 지금. 아니, 미쳐버렸어, 핸드폰이. 아, 돌겠네요, 이거. 지금 울릉도 이거. 울릉도 또 나랑 안 맞나, 이거. 이 사건의 시작은 이러했습니다. 어, 통발을 하나 사려고 했어요. 어, 낚시가게 갔는데 할머니가 엄청 막 투덜투덜 하더라고요. 카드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계좌이체 해드린다니까 또 현금이 없다고 또 뭐라 뭐라 또 뭐 여행할 준비가 안 돼 있네 뭐 이런데 오면은 뭐 현금을 가져와야 된다고 어쩌고 뭐, 뭐 만 오천 원 벌자고 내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야 계속. 그래가지고 뭐 여기 뭐 기다리고 있어야 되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어디 가시냐고 하니까 뭐 여기 더운데 어쩌고 해서 아니 가게가 여긴데 도대체 뭐 어딜 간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핸드폰이 갑자기 꺼지더라고. 계좌이체 하려고 하니까 옆에서 앞에서는 또 투덜대고 있고 해서 아 자꾸 꺼지네요 막 그러니까 막 나중에 다시 오라면서 물건 <laughs> 물건 다시 집어넣고 어디 가세요 그러니까 뭐 복덕방 가 있어야 된다네요. 뭐 어쩌고 갔어. 그래가지고 씨. 아, 짱이 확 나더라고. 그러더니 지금 핸드폰이 맛이 갔어요. 예, 안 켜져. 그 다음부터 아예 씨. 핸드폰이 안 켜져서 보조폰, 이제 그 전에 쓰던 폰인데 다 넘겼거든요. 카카오랑 다 넘기긴 했는데 유심 넘겼는데, 문제는 얘는 배터리가 광탈을 하는 애고 지금 벌써 잠깐 뭐 옮기는데 팔십이 퍼센트 됐어요. 백 퍼센트에서. 와, 바로 옆에 휴대폰 서비스 센터가 있네요. 근데 삼성. 아, 갤럭시 사야겠다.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켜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 혹시나 해서 충전 케이블을 바꿨거든요. 됩니다. 아까 그 케이블은 충전이 안 돼서 꺼진 거였나봐. 배터리가 방전이 됐었네. 그럼 확. 오케이, 오케이. 오, 일단 켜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슨 사건이 터지면 그거 다른 걸 못해요, 잘. 예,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봐야 넘어갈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케이블 문제였네, 결국. 오, 켜집니다. 오케이. 오케이. 핸드폰 됩니다. 이거 약간 해프닝으로 끝났네, 그래도 다행히. 아씨, 결론은 충전을 못해서 계속 꺼진 거였고, 아, 잘 되고 있습니다. 아, 불행 중 다행입니다. 아씨, 통발 사기 싫어졌는데 마땅히 다른 가게가 없어요. 낚시 가게가. 씨, 현금을 뽑아서 갑시다. 수수료 내야 돼. 근데 농협이랑 새마을금고밖에 없을 텐데. 여기 수협 있다. 아씨, 내 칠백 원, 피 같은 칠백 원. 사장님, 통발이요.
아예.
현금 가져왔어요.
빨리 현금을 까면 될 낀게 그걸 기다리라 하고
아, 아까 뭐 고장이 났었어요. 예, 여기 수협에서 찾아왔어요. 수수료 내고.
옷 바꿔 입고 왔네.
옷 그대로인데? 예. 보세요. 목소리가 달라졌어. 아, 현금이 최고네, 씨. 자, 통발 샀습니다. 통발하고 끈, 먹이통 만 오천 원. 뭐가 됐든 어쨌든 뭐, 씨, <laughs> 다 해결이 됐습니다. 이제 한 번씩 이런 게 또 있어줘야 돼. 느슨해진 여행계의 긴장감을 또 살짝 해주고, 일단은 여기를 조금 벗어날게요. 예. 자, 내수전 터널 들어갑니다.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자, 위로 도보는 있는데 자전거가 갈 만한 길이 아니네요. 자, 차도로 가야 되고, 아우, 길어요. 근데 일 점 오 킬로미터. 아, 아까 울릉 터널은 짧은데 그게 있었는데 자전거 갈 길이. 아니, 여기는 긴데 없어. 아이고, 여기가 쉼터 같은데, 아, 봅시다. 갈매기가 오지게 많아. 여기 뭔가 비밀 통로가 있는 느낌인데, 아, 저 건너편으로 가는 건가 그냥? 아, 그냥 건너편으로 가는 거네. 안녕하세요, 여행자 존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죽도래요. 죽도. 무인도가 아니고, 예, 배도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사는 섬이라고 합니다.
오늘 점심은 어제 먹던 머릿고기, 김, 그리고 오이, 고추장, 그리고 포항주님이 주신 참치, 그 어제 땅에서 주웠죠. 돌미역, 홍합 초무침 잘 먹겠습니다. 아, 갓 지은 밥. 밥만 먹어도 맛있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먹었! <laughs> 마지막 하나. 진짜 가깝게. 그렇지. 힘을 내. 할 수 있어. 한 발자국 더. 아, 거기서 포기하는 건가요? 아, 갈매기 선수 다시 한번 힘을 내봅니다. 아, 되돌아가네요. 고민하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용기를 냅니다. 다시 한번 용기를 냅니다. 자, 조금만 더. 아, 쉽지 않아요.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고 있는데 지금 그냥 남들처럼 바닷가에서 먹으면 될 텐데. 어, 오고 있어요. 홍합을, 홍합을, 아, 홍합을 따냈습니다. 갈 선수 홍합을 따내고, 아, 의기양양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예, 내가 해냈다. 아주 그냥 개선 장군처럼 뚜벅뚜벅 걸어옵니다. 예, 어, 괜히 한번 허세를 부려봤어요 방금. 이제 더 이상 없는데요, 홍합도. 떠나갈 때 어, 뭐라고요? 달라는 거야? 다 먹었어 임마야. 다 줬어 나. 떠나갈 때를 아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가, 가. 잘 먹었습니다. 이 새끼 저거 가방 올라갔어 방금. 오, 하늘에다 대고 갑자기 막 꽉꽉꽉 거리더니 가방 올라가더라고. 할 수 있어! 막 이런 것처럼 <laughs> 점점 이제 맘먹고 있어 나를. 오, 쌌어. 아, 이 새끼 가방에 쌀 뻔했네 하마터면 이거 새끼. 와, 멋있다. 날씨를 보니까 밤부터 비가 내립니다. 전국적으로 오네요. 오늘 밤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내일 오후까지. 아까 좀 계획을 세운 게 터널 두 개인가 지나가면은 선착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조그만. 거기 이제 화장실도 있고 거기서 이제 통발 던져놓고 자려고 했는데 아이씨 또 비가 하루 종일 온다니까 여기가 딱인데. 예. 여기는 완전 천혜 요새예요. 뭐 그냥 끝나죠. 여기 안에다가 치면은 여기 뭐 차가 지나다니는 길도 아니고. 근데 여기서 통발을 못 던져. 예, 통발을 지금 샀기 때문에 빨리 던지고 싶은데 이 밑으로 어떻게 막 굴러서 내려가야 되는데. 뭐야, 사팔팔사 너 맞지? 갈 거야. 짐 다 쌌어. 형 저기 선착장으로 가니까 거기 형 통발 던져가지고 맛있는 거 잡을 거거든? 그거 얻어먹으러 와라. 그리고 형이 한마디만 할게. 인간을 믿지 말거라. 명심해. 아무튼 저는 지금 선착장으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예. 바로 와달리 터널로 들어갑니다.